에피소드 제사십육 탄 당신의 카리스마를 존중하는 여자를 만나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미노이님의 제스처를 한번 따라해봤는데요. 음, 평소에 잘 하지 않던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. 음, 외국 유튜버들 중에 금딸, 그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음, 어떠한 부류의 여자를 만나라 이런 조언하는 영상들을 음, 많이들 찍었더라고요. 음, 저도 한번 따라해볼까 싶어서 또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됐네요. 음, 어떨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음, 여자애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많은 성공을 거뒀다고는 할 수 없으니깐요. 그래도 제가 삼십 년이 조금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살아오면서 겪었던 거, 느꼈던 거를 좀 잘 응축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아, 여러분들께서 학교 다니시거나 아니면 직장에 가시거나 아니면 뭐 교회를 가거나 하면 자기가 속한 그룹에서 음, 여러 명의 여자애들과 어울려서 시간 보낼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음, 거기 있는 여자들 중에서 아마도 당신이 말하는 화법이나 농담하는 스타일 <laughs> 그런 거를 어, 뭐야, 쟤 왜 저래? 이렇게 반응하는 <laughs> 애들도 있을 거고, 음, 당신이 하는 그런 언행들을 제일 좋아, 좋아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음, 어떤 경우에는 어떤 여자가 어, 당신이 마음에 안 들면 어, 좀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좀 가벼운 분위기 속에서 뭐 장난스럽게 비웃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. 근데 좀 진지하게 만약에 당신을 비웃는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, 그 여자한테는 너무 관심을 갈구하고 목매듯이 음, 집착하는 거는 썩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중학교 때쯤에는요. 그러니까 사춘기가 시작될 때쯤인 중학교 때는 어, 깊은 짝사랑을 하게 되면 음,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감정이, 상대방에 대한 감정이 너무 커져서 그게 합리적인 판단력을 많이 흐려지게 만들곤 하는데요. 저희들은 이제 더 이상 중학생이 아니잖아요. 음, 제가 생각했을 때는, 그리고 제가 여지껏 겪었던, 어, 미미하게나마 겪었던 그 경험치 속에서는 어, 내 타고난 색깔과 개성을 더 알아봐주고 존중해주고 어, 와, 너 이런 점 진짜 좀 대단한데? 이렇게 추켜 세워주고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는 그런 상대방과 그런 여자와 만났을 때 훨씬 케미가 좋은 것 같아요. 음, 네. <laughs> 특별히 더 할 말은 떠오르지 않네요. 음, 지금 시간은 밤 한 시 십 분 지나고 있고요. 어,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입니다. 음, 오늘은 역대급 폭우가 내렸다고 합니다. 음, 당신의 가정과 모든 사유재산에 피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장마철 여름나기를 성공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음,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피스.